안녕하세요. 개운한 무생채나물을 한번 해봤습니다. 무생채 간단하게 해봤습니다. 한번 해보세요. 오늘은 무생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 한 개, 무를 예전에는 다 이렇게 손으로 채를 썰었는데 제가 팔을 3번이나 <laughs> 넘어져서 다치는 바람에 그 뒤로는 칼질을 이렇게 오래 못 해가지고 거의 다 미는 거는 채칼을 많이 사용하고 있어요. 그래서 무를 썰 때 이렇게 하면은 이것도 무겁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쉽게 하는 방법, 무를 반토막 내서 그냥 이렇게 김장할 때도 그냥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미세요. 그러면은 훨씬 수월하고 쉽게 채칼도 이렇게 밀 수가 있어요. 무조건 채칼이라고 쉬운 것이 아니고 이것도 쓰는 방법을 터득을 해야 쉽게 채칼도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쓸면은 힘 안 들여도 이렇게, 그리고 무 이렇게 재료 사이즈도 비슷하게 부서지지 않고 이렇게 채도 잘 썰어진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힘 안 들여도 이거를 큰 거를 이렇게 들고 다 하려면 힘들지요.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하고, 또 이게 너무 크면 여기도 또 등분을 하세요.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 밀어주세요. 돌아가면서. 그래서 그냥 다 사는 법이 있다고 칼질을 세게 못하면 이렇게 요새는 재료들이 기계들이 좋은 게 많이 나오니까 이렇게 사용하면 되지요. 무 하나 이렇게 쓰는데 금방 하잖아요. 이렇게 했습니다. 무 작은 거 한 개에 양파 작은 거 반쪽, 이런 채 썰어 주세요.
반 개 채 썰어 주시고, 대파 한 뿌리, 예쁘게 폼 안 나게 썰어도 됩니다. 그냥 대충. 요리는 쉽게, 그래야 하는 사람이 편하게. 여기에 새우젓 한 수저, 마늘 두 수저, 먼저 고춧가루 둘, 셋, 네 개 넣고 먼저 물을 들일 겸 살살 버무려 주세요. 절이지 않았어요. 많이 할 때는 살짝 절여서 하는데 그냥 요거 조금이니까 바로 먹을 거는 안 절여도 됩니다. 여기에 저는 그냥 가을에 생강 가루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 생강가루 조금만 넣고, 생채니까 조금 달게 먹기 위해서 설탕 한 스푼, 여기에 액젓 두 수저, 매실 하나, 두 수저 이렇게 넣고, 고춧가루가 조금 약한 것 같으니까 한 수저 더. 무채 이런 거는 간단하잖아요. 그냥 이렇게 하나씩 싱싱한 거, 상큼한 거 드시고 싶을 때 손쉬운 게 무생채.
이렇게 무치면 벌써 이렇게 숨이 죽으면서 차분해지면서 빛깔도 나고, 이렇게만 막 비벼서 잡숴도 되고, 봄 입맛 없을 때 요새 이렇게 간단하게 김장김치 이제 조금 덜 먹고 싶을 때 이렇게 하면 또 하루는 입맛을 살릴 수가 있지요. 돈도 저렴하게 들고 1,000원의 행복입니다. 뭐 하나 1,000원 주고 사서 이렇게 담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간을 보시고, 간도 맞네요. 단 것도 약간 단맛이 약간 나면서 이렇게 뭐 조미료 이런 거는 안 써도 요새 매실, 액젓 뭐 이런 게 다 조미료잖아요. 그것만 넣어도 맛이 좋아요. 이렇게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통깨. 맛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거. 이렇게 뭐 1,000원 주고 사서 이만큼 1,000원의 행복입니다. 오늘 저녁 밥상으로 어떨까요?